천백사십일 번 설명하겠습니다. 문제 잠깐 읽어보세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 O를 꼭지점으로 하고 평행한 두 직선이 있어요. 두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수직인 선분 피큐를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가 이십이라고 해요. 그래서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여기 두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이 넓이를 이용할 거니까 피큐의 길이가 필요하고 요 높이 요게 필요한 거죠. 그래서 피큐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야 되는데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없어서 한 직선에서 한 점을 찾아내고 나머지 직선은 음함수로 표현을 해요. 그래서 이 직선은 뭐예요? x에다 영 대입해서 y는 육, 요걸 쓰죠. 어떤 학생은 y에다 영을 대입을 해서 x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삼, 영 이렇게 해도 돼요. 그렇게 해서 해서 되고 요 점을 구한 다음에 둘 중에 하나 점을 구한 다음에 요거랑 D 공식을 쓰는 거죠. 그게 이제 피큐의 기, 길이가 돼요. 그래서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하고 이걸 그대로 쓰고 영 대입을 하고 마이너스 육 하면요, 루트 오분의 십이 돼요. 루트 오분의 십이 돼서 이제 이게 유리화를 하면 이제 분모에 오가 되고 여기 십에 오가 날라와서 이 루트 오가 돼요. 그래서 피큐가 이 루트 오가 되고 이 루트 오에다가 h 그리고 이분의 일 한 게 이십이다. 그래서 h는 사 루트 오가 됩니다. 됐죠? 여기까지 됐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가 뭐라 했어요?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그랬잖아요. 피큐의 직선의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는 기울기 이잖아요. 수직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역수를 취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한 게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 되고 x 플러스 k가 돼요. 됐죠? 그리고 요 양변에 이를 곱해서 음함수로 만들어서 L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영, 영 여기랑 거리 공식을 쓴 게 아까 h랑 똑같아야 돼요. 그래서 x 앞에 있는 제곱, y 앞에 있는 제곱하고 영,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돼요. 그게 사 루트 오가 된다. 그래서 k를 구하시면 k가 십이 됩니다. 십. k가 십이 돼서 이제 왜냐면 이 k가 여기 절편이잖아요. 절편. 하나가 음수가 되고 하나가 양수가 될 건데 음수가 되는 거는 이제 이 반대쪽이 나올 거예요. 반대쪽이. 그러니까 이 직선이랑 여기 직선이랑 영이랑 거리 공식을 쓰는데 반대편에 요 직선, 같은 직선에 있는 여기 이쪽 부분이 나와요. 그래서 k가 음수가 되거든요. 근데 음수가 아닌 양수인 쪽 여기 여기 k예요. 그거를 선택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k가 십이 돼요. 십. 그 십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요. 그럼 a는 이가 되고 b는 뭐예요? 일이 되죠. 그래서 이랑 일 더해서 플러스 일 번 삼이 됩니다. 삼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